일로 들어서
예, 들어오시면
나도 감사합니다. 구독자 열네 명이야.
오프라인 상태.
아직, 아직은 안 뜨고 조금 조금 있다가 되는데
아직 예, 라이브를 시작했는데
청소부 이성준이 이상한 재미없어 이렇게 그만둬.
실험을 한번 해보긴 해봐야 됩니다.
어, 한번 테스트를 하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 어, 지금 나옵니다.
음. 시차가 조금 있구나.
예.
음. 뭐 그 정도 시차는 뭐.
아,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해서 어, 어 나오네요 지금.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머리에 이상을 쓰고 계시는데.
네.
아, 이거 지금 저거 장식을 집어넣어서
예, 나오잖아요.
음, 음. 그러네. 근데 얼굴이 왜 그래?
이게
아, 맞다. 이렇게 뭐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하는
네, 뭐 여기는
근데 이게
거.
아이패드
넣은 거고요.
이게 그러니까 몇 명까지 돼요?
음.
그러니까 상관없나?
어, 라이브는 아마 들어오면 다 되는 것
받아볼 수 있는 사람이.
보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같습니다. 네.
음, 상관없어. 이건 유튜브 서버에서 돌아가는 거라서. 생각보다 지연이 많네.
지연이 한 몇 초가 돼.
교회에서는 못하겠다.
어.
음, 교회에서는
그러네요.
교회에서는 라- 올 그걸 해야 될 거고.
십 초, 십 초
어.
이미 돌렸는데 아직도
이상,
교회
저를 보고 있잖아. 어, 나 내 머리가 없어. 이제 머리카락이 없어.
십 초 이상.
교회에서는 저기서 한참 웃고 있다가.
그러네요. 이제 이제 이야기하네요. 지연이 많다는 이야기. 근데 이렇게 끊겨서
음, 그러니까 그거는 아마 와이파이나 이거를 제일 좋은 걸로 하나 해가지고 해야 될 거예요.
근데 가장 안전적인 서버는 유튜브밖에 없겠네요.
음, 지금으로선 라이브.
근데 라이브, 근데 라이브, 라이브 하다가 하여튼 예배 망친 교회.
라이브를 한다면.